안녕하세요. 케겔여왕 바디닥터 고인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즐겨 마시는 음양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저는 일어나면 하는 일이 뜨거운 물 반 받고 차가운 물 반을 받아서 바로 음양탕으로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집에서 나올 때에도 하는 일이 이렇게 이 리터 물병이 두 개 있거든요, 집에. 그런데 나올 때 제가 나오면서 마실 수 있는 물, 이거 음양탕 한 병하고 집에 있는 가족을 위해서 또 제가 이거를 한 병을 만들어 놓고 나와요. 그러면 집에 가면 평소에 물을 잘 안 마시는 저희 남편도 어, 드림파를 넣었기 때문에 물맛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일 리터의 물을 다 마시게 된답니다. 그리고 저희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 어, 캠프에서 제가 이제 처음에 어, 저희 단식원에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꼭 알려드리는 개인 레슨을 해드리는 물이 바로 음양탕이에요. 그러면 왜 저는 얘를 보약이라고 하거든요. 따로 보약을 먹지 않아도 가장 기본이 되는 어, 이 음양탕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그러면 음양탕은 어떠한 원리 때문에 이렇게 어, 좋아질까요? 물을 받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뜨거운 물을 오십 퍼센트 정도 받고요. 왜냐하면 뜨거운 물을 먼저 받는 이유, 이, 이유는 뜨거운 물은 위로 해서 순환이 되고요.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앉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물 먼저 오십 퍼센트를 받고 차가운 물을 먼저 받게 되면 얘네 자체 내에서 순환이 돼요. 그거를 보고 대류 현상이라고 한답니다. 어, 그러면 얘가 순환이 된 물을 어떻게 해요? 따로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 하려고 생각하면 하루에 몇 리터의 물, 이 리터에서 삼 리터의 물을 먹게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 캠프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팀별로 좀 있어요. 그런데, 어, 거의 대부분이 저희 팀이, 어, 다이어트 호텔 이 파우제 캠프에서는 이 박 삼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삼 일째 되는 날 엠브이피를 뽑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거의 일 등이 저희 팀에서 나온답니다. 그런데 음양탕을 저희가 꼭 그렇게 해서 제가 개인, 어, 개인적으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그렇게 해서 드시는 방법과 함께 저희 팀에서는 또 나름의 노하우가 있답니다. 그거는 저희 캠프에 들어오시면 제가, 어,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이 물을 드시게 되는데 음양탕을 이렇게 드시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얘가 미리수가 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시키냐면 어, 체지방은 따뜻해야 빠져요. 차가운 물을 먹으면서 난 다이어트를 한다? 천만의 말씀. 다이어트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물은 건강에도 굉장히 해롭답니다. 이 추운 겨울에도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드시는 분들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왜 그러냐면 차가운 물을 먹게 되면 우리 몸이 경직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 몸의 온도를 올리는데도 시간이 필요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건강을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음양탕을 즐겨 드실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저는 체지방을 좀 빨리 빠지게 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을 육 분 받아요. 육십 퍼센트 정도 뜨거운 물을 받고 사십 퍼센트는 차가운 물을 받고, 이 드림파도 물이 차갑거든요. 그래서 이 액상차를 그 위에다가 바로 붓게 돼요. 그러면 일 분 정도 있다가 물을 드시면 되는데, 얘를 컵에다 그때그때 따라서 마시려고 생각을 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 리터 물병을 준비해서 하루에 두 병에서 세 병을 드셔주시게 된다라고 하면, 첫 번째, 음양탕을 드셨었을 때, 어, 제가, 어, 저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드림파를 알게 된 지가 한 팔 개월 정도 됐거든요. 그런데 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에서 지금은 사십칠 킬로그램, 즉 인바디 여기 올려놓았죠. 그리고 수분량 보세요. 수분량이 환상이죠. 그러다 보니까 물을 드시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음양탕에다가 드림파 한 포를 넣어서 드시게 된다라고 하면 물 드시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정말 물을 잘 드시게 되, 어, 되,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음양탕을 먹었었을 때 가장 좋은 점은 수분량을 올려주니까 가장 좋은 점이 무엇이겠어요? 피부가 보습을 유지하게 되죠. 그래서 피부가 물광 피부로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로 바뀌어지게 되고요. 두 번째, 따뜻한 물을 계속 마셔주시게 되니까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겠죠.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한 말 중에 하나가 두한족열이라고 했어요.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 그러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발도 따뜻하게, 따뜻해진다라는 거. 고요. 또 세 번째 좋은 점은 면역력을 향상시켜 준다라는 거. 면역, 어, 왜냐면 우리 몸에 일 도씨가 올라가면 면역력이 몇 배? 다섯 배, 여섯 배 상승된다고 하죠. 그래서 음양탕을 마시게 되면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요. 네 번째 좋아지는 점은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 음양탕 자체에도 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돌려주게 되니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데, 저는 다이, 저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차 드림파를 넣어서 함께 마시니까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가 음양탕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고, 그 다음에 저만이 갖고 있는 비법도 제가 전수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 캠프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 저녁에 주무실 때도 음양탕 한 잔 드시고 주무시는 습관 어, 들이면 너무 아주 좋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